사람 눈을 피해 은밀히 움직이는 동물들. 그래서 작고 희미하게 남기게 마련인 흔적을 찾으려면 끈질긴 관찰은 필수입니다.
고라니! 고라니 찍었어요?
고라니 못 봤는데?
이거 봐.
<laughs>
일찍 가면 뭐 하냐고. 너무 하시잖아요. 여기 고라니요.
나무 보느라 못 봤어요.
에헤이.
고라니 배설물이에요?
네. 다 보고 다니셔야죠.
내려올 때 보면 되죠.
하, 내려올 때 퍽이나 보시겠습니다.
아, 내려올 때 잘 보여요, 원래.
고라니 배설물, 집요한 탐색 덕분입니다.
김한나 박사랑 같이 일을 하게 되면 되게 일이 편해요. 저랑 어떻게 보면 이제 잘 맞죠. 그래서 저는 그 멀리 가서 그 주변만 조사를 하고 빨리빨리 이동해서 좀 많은 조사를 한다고 하면, 김한나 박사는 좀 꼼꼼하게 하면서 이제 그 부족한 부분을 싹 채워주고 저 정확한 결과를 얻게 되는 거죠. 그래서 두 사람이 조사 결과를 합치면 이제 좋은 결과가 나올 수 있는 거죠.
접근 방식이 완전히 반대인 두 사람. 어쨌거나 하늘다람쥐 흔적부터 빨리 찾아야 할 텐데요. 한나 씨의 발걸음이 또다시 멈췄습니다.
고사리!
고사리만 봤어요?
고사리.
똥은 안 봤어요?
응, 아동 안 봤어.
죽을래? 삭동. 삭동.
이번에도 비껴간 모양, 빨리 확인해야겠네요.
삭동.
삭 있네.
삭이 있네요. 네, 동물 뼈 있고 작은 소포동물. 우리 쥐를 잡아먹었나 봅니다. 쥐뼈?
뼈, 뼈 같은 거?
작은, 네, 뼈.
어.
동물 뼈.
날렵한 사냥꾼 삭. 먹이사슬 최종 포식자임에도 오히려 자신이 없어질 위기에 처해 있는 상황이라 더 반가운 흔적이죠.
드러내놓고 싸요. 보면 되게 오래됐거든요. 네. 내가 여기 있다. 내가 전에 와서 나 이거 먹고 갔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죠. 사냥을 할 만큼 개체가 굉장히 건강하다는 얘기도 할 수 있고, 또 엄청 좋은 데 살잖아요. 풍경 엄청 좋잖아요. 얘 여기 앉아서 저거 보고서 똥 쌌을 거 아니야.
하지만 아직까지 하늘다람쥐 흔적은 모습을 드러내지 않는 가운데 어느덧 정상에 다왔습니다.
아, 다 왔다. 아,
등줄기 땀을 식혀줄 시원한 바람과 탁 트인 풍광, 고단함이 눈 녹듯 사라지는데요.
아.
저기까지 가야 되죠.
휴식도 잠시, 오늘 조사 지역이 워낙 광범위해 빨리 서둘러야 합니다.
이 능선에서 여기 능선에서 여기 주변으로 여기. 보통 하루에 여길 다 해야 돼요.
진짜요?
네. 어떻게 할까? 내려갈까요? 이쪽으로 갈까? 아니 그냥 그래 가. 여기서 그냥 해. 네. 내려가서 전화할게.
저수지에서 봅시다.
응.
아, 이렇게 따로, 따로 가시는 거예요?
저기, 네, 저는 이 능선 타고 저쪽 절 통해 가지고 저 저수지 쪽으로 내려가려고요.
예.
같은 길 가기 너무 아까워서.
예.
이제부터는 하산, 가파른 내리막입니다.
경치 진짜 좋다. 으아.
낙엽이 잔뜩 쌓인 미끄러운 길. 더구나 일반 등산객들이 다니지 않는 길이라 그 어떤 표식도 없습니다.
조심하세요. 이게 길 같지 않은 길을 갈 거라. 오, 여기 가시 장난 아닌데? 으아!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으아!
괜찮으세요?
어, 어, 어.
오, 큰일 날 뻔했네.
살았잖아요? <laughs>
천만다행. 그런데 도대체 뭘 보고 계속 가는 걸까요?
박사님, 우리 길 잃어버린 거 아니죠?
네. 동물이 왔다 갔다 하는 길로 가는 거예요.
동물이 다니는 길이라는데 우리 눈엔 보이지 않는 길, 도처에 장애물입니다.
아, 근데 진짜로 길이 있는 거 맞죠, 박사님?
네. <laughs> 동물이 다니잖아요.
아니, 믿을 사람이 박사님밖에 없어가지고.
<laughs> 저를 믿고 내려오시죠.
예.
저는 고라니 믿고 갑니다.
아,
보이실려나? 여기가 이렇게 동물길이 있고요. 또, 네.
여기에요? 어, 제 눈은 안 보이는데.
자, 제가 가는 길 한번 봐주세요.
네.
이렇게 동물길이 있고요. 이 길로.
지금 이게, 여기가 지금 걸어가는 곳이 동물길이에요?
네. 동물이 자주 왔다 갔다 하는 길이에요. 주변보다 낙엽이 좀 더 많이 밟혀 있고요.
네. 밟혀 있고요.
땅이 약간 다져져 있어요. 지금도 보시면 잘 안 보이실까? 이런 길. 여기 이렇게.
아.
아, 자세히 보니 좀 보이는 것도 같은데요. 참 신기합니다.
오소리가 처음에 이제 길 같지도 않은 거를 막 파헤치고 가요. 그러면 이제 거기 길이 이제 계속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면은 작은 길이 나면 그 작은 길을 다른 동물도 이용을 해요. 돼지가 큰 몸으로 밀면서 또 길을 터줘요. 그러면 이제 그 큰 길에 고라니, 너구리, 오소리도 이제 편하게 다니는 거고 다른 동물들이 넓어진 도로를 이용을 하죠. 숲속의 오솔길이라고 하는 거는 그게 오소리가 다니는 길, 오소리가 만들어준 길. 그러니까 사람들은 막 다니면서 오솔길을 따라 다녔어. 본인은 모를 거예요. 그게 오소리가 만들어준 길이라는 걸.
공존이 별게 아니에요. <laughs>
잘 몰라서 그렇지 우리는 야생동물이 그린 지도를 걷는 셈인데요. 그 지도 위에는 꼭 생명의 발자국이 있습니다.
어, 어, 어?
대체 뭘 본 걸까요?
수달똥이요. 왜 계곡이 어디 있지? 응, 가다가 여기다 왜 이거 흘리고 갔을까? 응, 수달똥 맞아요. <laughs> 냄새가. 냄새를 맡아보니 수달똥이 맞고 생선 비닐 보이시죠?
주로 물가에서 서식하는 수달. 특히 저지대나 강을 따라 이동하기에 이렇게 깊은 산에서 흔적이 발견된다는 건 흔치 않죠.
여보세요? 들려요? 안 들려요?
들려요 이제.
여기 안 넘어왔으면 큰일 날 뻔.
왜요?
수달똥 있어. <laughs>
여보세요?
수달, 수달.
수달이 거기 있어요?
네.
아, 많이 올라왔네.
<laughs> 얘 뭘까요? <laughs>
알겠습니다. 잘 체크해 주세요. 여보세요? 끊겼네. 수달 봤답니다. 되게 재밌죠? 아까 거기 산이었잖아요. 수달 올라온 거 여기까지. 네. 어디로 어떻게 올라오는지 모르는데 그 위에까지 올라오네요.
얼굴 좀 보여주면
야생동물들의 흔적이 있다는 건 이 주위가 살기 좋은 곳이란 증거.
툭 버리.
그건 하늘다람쥐도 마찬가지일 텐데 웬일인지 영 찾기가 쉽지 않습니다.
모습은 보여주지 않는데 흔적을 남겨두잖아요. 그럼 그 흔적을 보고 이제 상상을 하죠. 여기서 얘네가 막 이거 먹겠다고 막 이렇게 뒤집고 다녔겠구나. 몇 마리가 왔을까? 몇 마리였을까? 한 마리였을까? 두 마리였을까? 맛있긴 한데 어, 야생동물은 최대한 안 마주치는 게 좋아요. 그만큼 자기의 모든 감각을 이용해서 사람을 피하고, 그래서 자기가 잘 건강하게 숨어 있고, 그렇기 때문에 동물은 안 마주치는 게 제일 좋죠.
결과입니다.
도시락이요, 도시락. 도시락. 김밥.
김밥 배달 왔습니다.
예. 아니, 하도 안 오셔갖고 못 찾는 줄 알았네요.
아니,
그쪽이 낫겠죠?
여기 모르겠어요.
오후 세 시가 넘어서야 비로소 채우는 허기. 야생동물 조사를 다니다 보면 이렇게라도 끼니를 때우는 게 감지덕지인데요.
옮겨 다니는 게 낫겠죠? 응, 그러니까 그쪽이 낫겠죠?
여성이 하기엔 꽤나 거칠고 힘든 일입니다.
일하시는 분들 중에 이렇게 여성분도 많이 있으시나요?
여자분들이랑 같이 다녀본 적이 없어요. 저는. 저는 항상 이제 저보다 윗대에 있는 선배님들이나 다른 박사님들하고 많이 다녔지. 추측을 해보면 아마 체력적인 요인이 제일 클 것 같아요. 대단하죠. 체력만 조금 더 키우면 좋겠는데 대단하죠.
늙어봐요. 나이 먹어봐요. 십 년 전에 날아다녔는데
십 년 전에 안 날아다니는 사람이 어디 있어요? 다 날아다니지.
안 날아다니는 사람 있어요.
누구요?
많아요.
누구요?
말문이 막힌 한나 씨, 실제로 여성 동료가 드물어서죠.
체력 때문에 사실 많은 여자 후배들이나 동생들이 지쳐서 도망간 친구들은 좀 많이 있죠. 보통의 체력을 가지고는 힘든 거죠. 거기다가 좀 거칠어요. 일 자체가 잘 가꿔진 도로만 다니는 게 아니라 산속을 헤치고 숲을 헤치고 막 가시덤불을 헤치고 다녀야 되는 특성이 있기 때문에 상처도 되게 많이 생기고요. 저는 이 길 아니면 저는 갈 데가 없다고 생각을 했어요. 뭐 남들처럼 평범하게 살고 싶은 생각도 없었고, 그런 동물한테 어떤 제가 자그마한 도움이라도 될 수 있는, 그래서 그런 사명감? 나 좀 잡아주세요.
자연을 지킨다는 사명감, 하지만 그것을 지키기 위해 감수할 위험이 너무 많습니다.
근데 주위 분들이 이렇게 일을 하신지 알고 계세요?
아니요. <laughs> 이렇게까지는 모르실걸요? <laughs> 이런 위험을 무릅쓰는 일이라고는 잘은 모르실 거예요. 특히 저희 엄마는. <laughs>
때론 자신의 안전과 맞바꿔야 하는 일.